바야흐로 본격적인 가을날씨가 시작되었다. 몇 해 전 사자 허리급의 대물붕어를 낚았던 성곡저수지가 생각나 조금 이른 시기임을 감안하고 붕어들의 반응을 살피기 위해 그곳으로 향한다. 해가 지기 전부터 간간이 입질이 이어지는데 또 한 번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한 하룻밤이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몇 번 보신 분이라면 이 저수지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 제가 좀 아끼는, 예, 저수지인데, 어, 이곳은 청도에 위치한 성곡 저수지라고 청도에서는 아주 대형에 속하는 저수지입니다. 대형이지만 낚시할 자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상류권 그리고 중류권에 몇 자리 나오는 정도인데, 여기는 제가 몇 년 전에 사십칠까지도 낚은 곳이라서 지금 큰 씨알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오자 가까이 육박하는 붕어도 나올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공을 많이 들였는데, 올 때마다 삼십육, 삼십오, 뭐 잘 나오면 삼십구 뭐 이렇게 낚아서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좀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어, 상류권 가기 전 약간 중류 골자리에 조금 깊은 곳, 수심이 한 이 미터에서 사 미터권, 좌측이 이 미터, 우측이 사 미터 이렇게 형성이 된 곳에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한 이틀 해봤습니다. 이틀 해봤는데 큰 거는 못 낚고 삼십구, 아, 삼십오까지 낚았는데 터진 녀석이 몇 번 있어요. <laughs> 잉어인지 붕어인지 좀 긴가, 긴가한 게 좀 몇 번 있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실수 없이 최대한 내일 아침까지 한 번의 입질을 받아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색이 녹조가 삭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녹조가 없고 정말 맑고 깨끗했는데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비가 청도에도 최고 많이 올 때는 한 삼백 밀리미터 가까이 오다 보니까 가수원에서 이제 비조, 석회질 비조 이런 다양한 비조들이 많이 흘러 돌아서 녹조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깨끗한 일급수 물도 약간의 녹조가 지금 있습니다. 뭐 고기하고는 전혀 상관없으니까 오늘 여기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대는 펴놨고 낚싯대 피면서 바로 미끼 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 정말 가을 날씨 같다 이제. 이야, 정말 이제 가을 같다. 날씨도 안 덥고, 아이고, 땀 한 방울 안 흘리네요. 이제 본격적인 가을 날씨고, 그리고 밤 낚시하기에도 좋고, 밤에 이제 좀 춥습니다. 며칠 전에 해보니까 어, 위에 겉옷을 입어야 되고, 그리고 어, 차에서 자다가 입 돌아갈 뻔했어요. <laughs> 적응을 못 하겠어 아직. 붕어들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야, 이제 활성도가 많이 좋아지겠네 이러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래 물을 떠다가 손을 만져보면은 아직까지는 물이 조금 미지근하다. 찹지도 않고 따뜻하지도 않고, 이제 식기는 조금 식었지만은 그래도 아직 고기의 움직임을 확 끌어낼 만큼의 어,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월척급이 나온다는 거는 그래도 약간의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것. 주말에 제 포함해서 낚시를 한 열 몇 명이 했습니다. 했는데 큰 붕어는 안 나오고, 저 혼자 월척 한 마리, 삼십오 한 마리, 뭐 여덟치 한 두 마리 요렇게 밖에는 못 잡았습니다. 자, 오늘 뭔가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그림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그 잘 놀던 고기도 <laughs> 제가 딱 앉으면은 어디 갔는지 다 도망가고 없어요. 자, 제발 오늘은 도망가지 말고 한번 미끼를 탐해 봤으면 싶습니다. 자, 채비는 지난번에 말했던 벌림 채비, 예, 그거 위주로 쓰고, 몇 개는 외바늘에 어, 청지렁이도 한번 끼워 보려고 합니다. 지금 요거는 벌림채비고요. 네, 목줄 벌림채비고, 어, 그리고 외바늘 한 낚싯대도 한 두세 대 펴서 바늘 좀 큰 거에서 청지렁이, 예, 그것도 한번 끼워 볼게요. 왜냐하면은 원래 여기 성곡 저수지가 지렁이를 잘 먹습니다. 제가 올 여름, 올 봄 거의 지렁이로 다 낚았는데, 지금 지렁이를 쓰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배스 치어들 진짜 손가락만 해요. 한 세 치, 두 치 요런 배스 치어들이 입질을 합니다. 그거를 좀 피하려고 어, 몇 대는 청지렁이를 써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밥을 오늘 또 적당히 좀 많이 개어서 어, 다 쓴다, <laughs> 다 쓴다는 목표로 <laughs> 내일 아침까지 해야죠.
감으로 글루텐 오 그리고 포테이토 오 이렇게 섞고요. 그리고 물을 배를 섞습니다. 물을 이제 컵으로 따지자면 두 컵. 이래 비벼 보시면은 약간 흥건할 때까지 물을 넣어 주셔야 돼요. 와, 이 질퍽해서 쓰겠나 싶을 정도. 그게 발효가 되면은 이제 적당히 쓰기 좋습니다. 지금 많이 질죠. 이래 뭉쳐지지도 않고 요렇게 숙성을 시키면은 거의 비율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도 겠고 떡밥도 겠고. 자, 낚싯대가 이게 앞전에 해서 수심이 대충 맞춰져 있을 겁니다. 지금 제 앉은 자리는 중류권 포인트이고요. 좌측이 상류입니다. 제가 좌측에서도 여름에 오름수위 때 낚시를 해서 뭐 월척급 한 세 마리 정도를 낚긴 낚았으나 큰 걸 못 낚았어요. 그러다 촬영을 안 하고 미루고 미루고 했는데, 어, 여기 성곡 저수지도 낚시를 해보면은 가을 어느 순간 되면은 물색이 갑자기 급작스럽게 맑아집니다. 그때는 이제 낚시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끝나기 전에 한 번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좌측이 수심이 한 이 미터권, 네, 이 미터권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우측편이 약 사 미터권 정도 나옵니다. 이제 서서히 깊어지는 구간이죠. 붕어 입질은 지금, 지금 잡고 있는 육 점 오 칸대에서 여덟 치 두 마리인가 잡고, 그 다음에 우측 삼 번 칠십 칸에 삼십오, 그 옆에 육십 칸에 월척 한 마리, 뭐 이렇게 손맛을 봤습니다. 오늘은 <laughs> 말하려니까 자신감 좀 떨어지지만 오늘은 어디서 나올지 시청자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글루텐 이쁘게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
이곳 저수지에서 대물붕어와 만난 지도 벌써 몇 해가 지났지만 아직도 생생한 기억이다. 시기적으로는 조금 이른 감이 있긴 해도 그때의 기억을 되새기며 새로운 하룻밤을 시작한다.
아이고, 놓쳤다. 오씨, 순간적으로 쑥 빨고 가버리네. 잉어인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상류까지는 고기가 안 타고, 그렇다고 해서 제방, 저 수심 깊은 곳 겨울 포인트까지도 아니고 거기에 중간 지점 약간 상류와 중, 저 중류 이쪽 포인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앉았어요. 좌측은 이 미터, 우측은 사 미터. 그러니까 깊은 곳과 얕은 곳 이 두 군데를 공략할 수 있죠. 근데 이 붕어 입질 큰 거는 다 깊은 곳에서 왔습니다. 한 사 미터권에서 입질이 다 돌았어요. 근데 요 사 미터라도 뒤쪽에 보시면은 저 수몰나무, 저 은신처가 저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갈수기 때 한번 오셔서 포인트 한번 싹 둘러보고 지형지물이나 요런 거 사진 좀 찍어 놓으셨다가 이제 물이 차면은 아, 어느 포인트에서 어떻게 앉아서 낚시를 해야 되겠다, 그런 거 알아두시면은 이제 여기 다음에 찾았을 때 아, 여기는 바닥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 있다, 이런 거 정도는 감이 오실 겁니다. 참 저 이저수지 연구 많이 했습니다. 진짜 낚시하면서 뭐 최고 기록은 사십칠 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오면은 남들보다는 확실히 한 마리를 잡아도 더 잡는 편인데 정말 연구를 많이 합니다. 뭐 실력이 좋아서 잘 잡는 게 아니고요. 바닥 지형이나 그 다음에 물 찼을 때 어느 포인트에 고기가 붙겠다는 그런 연구들, 그것들을 제 나름대로는 많이 하는 편입니다. 원래는 이 방송이 나갈 때쯤 기온이 막 십 도까지 떨어질 때, 밤에 물안개도 많이 피고 기온차가 많이 벌어질 때가 낚시가 더 잘 됩니다. 한 제가 한 보름 정도 빨리 들어왔습니다. 보름 정도. 시청자분 이 방송 보고 오셔도 안 늦으니까 어, 한번 찾아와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물론 깡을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근데 그때쯤이면 제가 오늘 낚시하는 것보다는 씨알이 훨씬 더 클 겁니다. 제가 만약에 오늘 뭐 월척을 잡았다면 그때는 분명히 사자가 나올 것이고 씨알도 더 커질 겁니다. 어, 월척 확률은 떨어질지 몰라도 자기 기록 갱신 깰 만한 확률은 높아집니다. 한 사십팔, 구 이런 것들을 낚을 수도 있으니까 저 뭐 해보고 한, 한 달 뒤에 한 번 더 오시죠. 오늘 못 잡으면은 복수전 한번 해야지. 지금은 조금 빠릅니다.
포인트 곳곳에는 다양한 수초들과 수몰나무들이 산재해 있는데 제법 괜찮은 분위기다. 약한 입질이 간헐적으로 포착되기도 하는데 걱정 반 기대 반의 마음으로 낚시를 이어간다.
어, 찌었다, 찌었다, 찌었다. 왔어! 뭐고 이거? 배스가 뭐고? 뭐지? 메기다. <laughs> 와, 청지렁이에 이 시간에 메기가 나오냐? 찌가 없어져 버리네 그냥. 와, 아직 해가 지고 있는 상황인데, 야, 메기 한 수 나옵니다. 칠공칸에. 성곡댐 메기 씨알이 평균 씨알이 다 큰데 요건 좀 작네요. 메기 씨알이 평균 사십은 다 넘는데. 자, 오, 오, 여기서 청도에서는 큰 거 아니야 이거. 자, 메기 한 수 나왔습니다. 메기는 도, 침이 없죠. 빠가사리는 잡을 때 조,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메기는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그냥 미끼는 요 청지렁이 물고 나왔습니다. 야, 메기는 한번 킵할 만하죠. 저도 뭐 붕어는 안 먹지만은 메기는 한 번씩 매운탕 먹습니다. <laughs> 요거 빈 살림망인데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살림망이 아래 고기 낚은 것들은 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오래 놔두면 안 될 것 같아. 어? <laughs> 야, 야, 힘들게 잡은 메기인데, 이야, 아쉽네. 이야, 자동 방생해 버렸습니다. 이거는 메기 아닌데. 아, 메기도 아니네. 가만보니 떡밥, 떡밥인데. 와, 잉어인갑다, 잉어. 이야, 잉어네. 나 옆에 지렁이 뗀 줄 알았지만 이건 떡밥인데. 우와, 소리 멋졌는데.
해가 저물기 전에 메기와 잉어가 어신을 보내왔지만 붕어의 소식은 아직이다. 완전히 어두워지고 좌측 끝에서 첫 어신이 전해지는데 입질 형태가 아주 조심스럽다.
뭐지 이거? 뭐야? 붕어야? 붕어야 뭐야? 입질이 굉장히 붕어 같다. 굉장히 약했는데 이걸 잡아내네. 자, 야, 잡은 거 중에 제일 작습니다. 와, 일곱 치야. <laughs> 일곱 치가 입질을 이렇게 약하게 하네요. 와. 자, 그래도 뭐 붕어 신호탄입니다. 입질 엄청 약했습니다. 챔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치니까 가! <laughs> 이야, 입질이 엄청 약하네요. 와. 자, 큰 녀석이 좀 와야 되는데 아직 씨알이 작은 게 덤비네요. 아, 그래도 붕어가 나왔으니까 좀 더 기대감을 갖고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좌측이 입질이 오면 씨알이, 씨알이 작네요. 우측이 씨알이 좀 크고 좀 깊은 데가 씨알이 크고 얕은 데가 씨알이 작네. 좀 찌라도 멋지게 쭉 들어 올리면은 그 맛에 챔질하는 맛도 있는데, 요거는 막 진짜 겨뤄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겨뤄 가지고 톡 채니까 톡 걸리네. 와, 여름에는 없던 모기가 가을 되니까 엄청 덤빕니다. 이제 시원하니까 얘들이 막바지 이제 산란하고 저거 하려고 겨울 준비하려고 엄청 덤비네. 전부 다 모기다 모기. 약간 끌고 내려갔죠. 오리락 내리락 하는데 그게 한 마디 정도다. 또 올라왔다가
기대에 미치진 못했지만 첫 붕어가 모습을 보인 후로 좀 더 낚시에 집중을 해본다. 하지만 시원한 입질은 없고 간간이 약한 입질만 보이다가 밤이 지나가 버린다.
아, 씨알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완전. 이야, 뭐 끌고 쭉 내려가길래 와, 큰 건 줄 알았더만. 대박이 대박. 이야, 금붕어네 완전. 빵은 빵은 금붕어네요. 밤에 새벽에 입질 없다가 아침에 그래도 붕어가 얼굴을 <laughs> 비추긴 비추는데, 야, 성곡 저수지에서 정말 최고 작은 붕어들 오늘 두 마리 잡았습니다. 이야, 진짜 작다. 몇 년 전, 몇 년 전도 갈 필요 없죠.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붕어들 잘 안 나오고 최하가 아홉 치였는데, 이 또 계속 붕어 개체수가 산란하고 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여섯 치도 나오네. 여섯 치도. 어제 일곱 치, 여섯 치. 아이고, 잘 예쁘게 보내줄라 했는데. 근데 얘들이 체형이 어, 일 세대 붕어들은 좀 이렇게 체고가 길쭉하게 생겼고요. 그 다음 지금 낚이는 이 마지막 세대 붕어들, 그러니까 한 일곱 치, 여덟 치 이런 붕어들은 체고가 엄청 좋아요. 금붕어처럼 잡아보면은. 그래서 야, 이 뭐 또 다른 종의 붕어가 들어왔나 싶을 정도로 어쨌든 체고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또 어떻게 보면 희망적이죠. 저런 붕어들이 크면은 또 사자, 오자 되면은 또 개체수가 좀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 사실은 시기가 좀 이릅니다. 한 제가 한, 한 보름만 늦게 들어왔다면은 좀 괜찮았을 것 같았는데, 가을이 막 시작되고 이제 저녁 기온이 한 십팔 도, 십칠 도 요렇게 떨어진 지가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본격적인 가을 시즌이라 보기에는 힘든 상황인데, 어, 이제 물이 조금 식고 대류가 생기면서 우리가 좋아하는 <laughs> 난로를 켜고 낚시를 할 상황이 된다면은 조과는 확실히 좋아질 것 같은데, 기회가 된다면은 다음 달에 한 번 더 이 저수지 한 번 더 찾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굵직한 붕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이제 터가센 계속 베스트들 찾아다니면서 좀 큰 붕어들 위주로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편을 위해서 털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